여러분, 무지랜드 입장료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. 아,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저희가 이거 상품 진짜 구하는 게 많이 애쓰고 고생하고 있는데 한번 영상을 봐주실래요? 네, 봐주세요.
이사랑님 2만원, 포카리님 10,000원, 조드래곤님 2만원, 고구마님 5,000원, 이현수님 4만원, 다 해서 95,000원이요.
그럼 95,000원 우리한테 다 들어와?
아니, 유튜브가 제가 알기로 한 30% 떼가요.
우리가 벌었다는 생각보다 더 좋은 상품을 나눠드리는 게 나눔의 광장의 취지잖아.
그쵸? 그래서 그때 뭐 받으시면서 라면 사겠다고 하셨잖아요. 라면.
95,000원 라면 사? 또 뭐 라면밖에 없다고 또 그런 소리 듣잖아.
라면 파티, 라면 파티.
그래, 욕먹는 건 나야.
아니 근데 이번에 저희 에어팟 나갔잖아요. 에어팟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또.
하, 에어팟이 나가버렸네.
기분 안 좋으신 건 아니죠?
기분 좋아. 그냥 딸을 시집에 보내는 아빠의 마음.
그 정도라고요?
타이슨 가면은 진짜 50년 동안 같이 있었던 와이프가 도망갔던 기분. <laughs> 아니, 그건 농담이고, 에어팟은 당연히 항상 있어야 되고, 그리고 또 우리 상품도 좀 성의 있게 또 사러 가야 되지 않을까? 어? 뭐야 이거? 이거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? 스팸 들어가고 올리고당 기름 맛술 이거 세트야. 이거 좋지?
좋은데요?
몇 개 사? 5개.
아, 안 돼요.
왜? 아, 또 남았다고 하니까.
나눔의 광장이 되면 안 되니까.
남은 거 아닌데.
새 건데.
이거 좋은 거니까 많이 주고 싶지 않아. 3개?
세 개만 일단 하시죠.
이거 좋아하실 거야. 그치?
네.
Let's go! 비싸네.
형 이런 거 하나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이런 거, 이런 거? 프라다? 이런 거?
내 돈 내드. 니 돈 니드? 조금 더 조회수 올라가고 구독수가 올라가면 좀 생각해더라도 어떻게 사 이거를. 이것도 인기지? 이거 뭐야?
비타민. 비타민 괜찮은데?
비타민이 좋아. 이거 뭐야?
아, 이거 콜라겐.
전주인. 이거 좋은데? 비싸나? 그럼
36,990원, 37,000원?
치킨보다 비싸.
아, 치킨보다 비싸죠.
치킨보다 비싸야지. 자, 또 뭐 사러 가지?
나이키. 나이키 이제 안 남았지?
하나 남았나 그래요, 하나.
다 좋아하지, 이거.
다 좋아했는데 한번 펼쳐서 보여주시죠.
어.
한번 매보시죠.
왜? 내가 갖고 싶어. 몇 개? 세 개? 어. 유산균. 또 뭐 맨날 유산균이라고 안 하겠지? 유산균 괜찮지?
유산균은 치킨으로 교환하신 분도 없는 것 같은데.
그치?
네.
치킨보다 유산균이 낫잖아. 가격적으로도. 유산균 사자. 다 받아가세요. 당첨 확률을 높이는 5+1 제도. 5분을 소개해 주시면 당첨률이 2배, 10분을 소개해 주시면 당첨률이 3배가 됩니다. 최대 6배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.